강원도 여행을 갔어요. 우와, 호박마차 같아요.
그래.
아, 아파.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우와, 날씨가 해가 떴어요.
아파, 서연이 다쳤어. 맛있게 먹어, 서연이. 아유, 이뻐.
우동은 맛있네. 수영장 가서 재밌게 놀고 지금 까져서 너무 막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네. 나 국물 더 주세요.
차에 가서 먹자.
우와, 너무 좋다. 근데 화장실은 비키는 게 없네.
있어? 손 씻을 수 있어?
혼자서 못 들어가.
혼자 들어가 봐요.
그러려면 피까지 나 이제 여기서 이렇게 물이 나오는 근데 그렇게 하면 엄청 많이 적겠는데.
어, 맞아.
지금. 친구들 어떨 거예요? 어떡해. 아니야. 오늘은 고기 먹어볼까요? 그럼 잠깐만 시작해볼까요? 렛츠 플레이! 입에 있는 거 먹고 먹을게요. 역사도 보여줄게요. 짜잔!
튜브를 왜 닫았어?
튜브가 원래 여기 있었다는 거. 자, 이제 튜브를 타고 저기 어버버버.
어, 벌써 어두워지고 있어요.
밤이에요.
안 돼!
안 돼, 그럼 이제 자야 돼. 는 엄마가 못 먹을 것 같고 불쌍해서 제가 먹여주겠습니다.
두 개 넣어줄까? 한 개 넣어줄까?
한 개. 응.
이거 넣어볼까? 이거
아, 깻잎. 너.
나서 고추장.
네.
아,
아.
당연히 최고로 맛있어.
음.
평생 여기서 살고 싶어.
<laughs>
이번엔 아빠랑 해볼 건데 아빠 고기 좋아해.
음.
그래서 큰 거 한 개 넣고 이상하네.
여기가 그렇게 좋아?
난 맛있다. 좋아.
<laughs> 와.
이거 봐.
약간 비 왔나? 서연아, 이제 보니까 여기 안마 의자가 있어. 디디디디디. 디디디디. 보세요. 서연이가 양치컵까지 갖고 왔어요. 양치컵은 또 언제 넣었어?
까만색으로 넣었잖아.
화장실 가서?
친구들, 이제 엄마가 안마의자를 하고 있어요. 우와, 바닷가다. 엄청 좋아요. 정말 맛있겠죠?
네, 시식해 보겠습니다.
자르고 있어.
자,
친구들도 먹으세요.
네. 오.
예쁜 조개가 있어.
우와!
우와, 바닷가다.
우와!
엄청 재밌어요.
모래성을 한번. 디디디디디디. 이야!
이거 아빠가 잡아준 꽃게예요.
아니, 뭐해?
조개들은 저가 다 잡았어요. 예쁘죠?
우와, 자, 이야!
우와, 바다색이 너무 예뻐.
야, 뭐야, 그 조개 뜯는 거야? 이거 따개비인가? 홍합이야?
저기다가 던지는 거야, 바닷속.
이거 살아있는 홍합이야?
어.
던져볼까?
어, 바닷속.
뿌요! 이야. 빨리 갈게. 나올라간다.
여기도.
나왔다, 쟤도 나왔다.
대게 먹으러 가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한 개만 먹고 이따 먹을.
아, 그래. 와, 서연이 계란찜 좋아하잖아.
빠들빠들 계란찜. 만드는 기계네요.
네.
드디어 대게가 나왔어요.
맛있어? 게살. 와.
엄마, 저가 게 잘라줄게요. 맛있어.
킹크랩. 아.
아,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올리다가.
파슬리예요?
우와, 아이스크림이 참 맛있어요.